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중개소 이부장 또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여행중개소는 어, 뭐 여행팁, 여행정보 이런 거 따로 좀 안 하고요. 오늘은 뭐 이런 일, 이런 그 좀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어, 어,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어, 그 실제로 실제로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실제로 저기 어느 지역에서는 항공기를 우리가 여행을 갈 때 비행기를 타잖아요. 비행기를 탈 때 그 승객들의 몸무게를 재요. 네. 그리고 어, 기, 원래는 원래 어, 승객들, 그러니까 항공사 별로는 아닌데 어, 어떤 국제 표준? 국제 표준이라고 말하기까지는 좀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딱 그 스탠다드, 그러니까 정량화된 그 저게 있어요. 그 일 인당, 승객 일 인당 짐 포함해서 어, 계산하는 그 방식이 있어요. 뭐 이제 이에이에스에이라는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이런 거 어려우니까 알, 알 필요 없고 어떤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가이드라인. 그래서 성인 남자는 뭐 동계와 하계에 따라서 성인 남자는 뭐 구십 킬로그램, 뭐 성인 여자는 팔십일 킬로그램, 뭐 어린이들은 삼십칠 킬로그램 정도 이런 기준안이 있어서 이런 거 다 어느 정도 그 계산을 해서 뭐 비행기에 태운다 안 태운다 이건 아니고 이런 기준이 있어서 어, 어떤 항공사는 실제로 음, 승객의 몸무게를 재서 어, 그렇게 음, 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어쩌면, 어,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도 어, 이게 이제 세계 쫙 한번 퍼지면 또 쫙 금방 퍼지거든. 음. 항공기 탑승객의 무게를 재는 시대가 어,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어, 좀 흥미로운 예측을 하는 데가 있어요. 실제로 보면 어, 그 항공사 중에 뭐 하와이 쪽이랑 그 다음에 그쪽 남태평양 쪽에 이제 뭐 사모아 이런 데는 보면 이제 원주민들이나 원주민의 후손들, 거기 이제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덩치가 진짜 막 이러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쪽 민족 사람, 민족들은. 그래서 그냥 우리 그냥 뭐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몸무게, 체중을 벗어난, 예, 그런 분들이 있어서 그런 항공사들은 그런 그 사람들이 많은, 어, 그 이용하는 비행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그 몸무게를 재기도 해요. 그래서 어쩌면 정말 이거는, 어, 머지않은 미래에 이렇게 항공사에서 재, 재는, 무게를 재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행중개에서는 요거에 대한 얘기를 잠깐 좀 해드릴게요. 자, 잠시만요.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달라도 선택은 하나. 우수여행 상품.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선택. 우수여행 상품과 함께하세요.
자, 여행중개소는 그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그 다음에 카카오 티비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오늘 컨텐츠는 그 항공여행 정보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발췌를 한 겁니다. 미리 좀 밝혀두고요. 어, 최, 이제 요걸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 개발되는 항공기의 최우선 과제는 뭐냐? 뭐 편안함이냐? 뭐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효율성이에요. 효율성. 얼만큼 기름을 덜 적게 쓰고 친환경적으로 쓰고, 어, 많이 오래 날아가느냐, 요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뭐, 뭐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 뭐 요런 기종들이 효율성이 좋은 비행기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니까 일종의 그 연비가 좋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그래, 요 연비가 좋다는 얘기는 곧 비용까지 줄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뭐 비행기 자체를 첨단 소재로 만들어서 비행기 자체 무게도 좀 줄이고 이런 것들이 계속 진화를 하고 있어요. 아니면 이제 불필요한 한 기내의 어떤 그 장비들을 다 그냥 드러내버리고, 그 다음에 좌석 같은 거 이런 소재도 굉장히 경량 가벼운 걸로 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그 만들려고 그 뭐 보잉사나 에어버스사 같은 데서 어, 연구를 계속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줄이면 뭐해? 사람이 <laughs> 무거운데. 그래서 마지막 남은 이제 어떤 관건이 이제 승객의 무게를 줄이는 거거든요. 네, 승객의 무게를, 무게를 줄이는 건데 이거는 항공사 맘대로 되지가 않잖아. 그래서 항공사에서도 굉장히 이런 거 관련한 데이터들을 굉장히 이렇게 수집을 하고 그런데요. 그래서 어, 승객의 무게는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무게는 부정확하죠. 그죠? 어떤 표준화된 데이터를 수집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수화물 같은 것들은 이제 저울로 재갖고 대충 이렇게 수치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좀 그때그때마다 다르고 해서 어, 좀 쉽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성인 남성의 경우는 휴대 가방 포함해서 항공사별, 노선별, 계절별에 따라 다르지만 한 팔십팔 킬로그램 정도를 일단 평균으로 보고 있어요. 설정을 해놓고 있고, 실제 몸무게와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성인 탑승객 일 인당 팔십팔 킬로그램을 적용해서 항공기 무게에 반영한다고 합니다. 예, 실제로. 근데 하지만 이것도 어디까지나 추정치겠죠. 추정치. 실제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정치는 대개 실제 무게보다 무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일에 있을지 모를 위험에 대한 예방 차원에서 실제보다, 예, 많은 무게를 항공기 비행 정보에 반영을 하고 있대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팔십팔 킬로그램를 하더라도 더 어림잡아 더 많이 잡아놓는 거겠지. 예, 요렇게 항공사에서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 이제 그 하지만 측정하는 게 기술적으로 어려운 것일까라는 또 물음이, 예, 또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자, 탑승구 등에 설치한 측정기를 통해 승객의 무게를 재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단지 승객에 민감한, 승객에게 민감하겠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개인 몸무게를 어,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예, 측정하고 또 요 데이터가 보관이 된다는 게 불쾌함이 있겠지요. 또 요즘에 뭐 이 개인 인권이니 뭐니 이렇게 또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조금 승객에게 딱, 어, 재세요. 그래서 뒷사람 다 볼 거 아니야. 어, 저 여자 몇 킬로네. 막 이렇게. 이게 쉽지 안 되잖아, 요즘에. 그렇기 때문에 요것 또한 좀 쉽지 않아요. 자, 그러나, but, but, 그러나 업계에서는 머지않아, soon, soon, coming soon, 항공기 탑승 승객의 어, 중량을 정확히 측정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건 이제 기업 얘기인데, 영국 기업인 어떤 영국의 기업이 있어요. 매트릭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평균 여객기가 실제 필요한 양보다 약 일 퍼센트 더 많은 연료를, 어, 적재하고 이 여분의 무게 때문에 실제 필요한 양보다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더 많은 연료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요 매트릭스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자, 왜 영국이요? 자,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국의 요, 영국이 사실 이 항공과 비행에 관한, 어, 가장 뛰어난 역사와, 어, 뭐 문화 이런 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건 티, 저, 지금 제가 미리 말씀드린 건데, 저희가 조만간에, 예, 저희 방송에 요 항공 쪽 전문가 기자분이 계세요. 제가 좀 친분이 있는데 이분이랑 이제 제가 한번 방송을 할 건데 재밌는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뭐 저희가 나중에 뭐 여러 가지 계획하는 게 있어요. 영국계 뭐 어떤 글라, 그 패러글라이딩 또 하는 뭐 경비행기 이런 그 영국에 가면, 음, 이런 막 협회, 클럽, 동호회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상상하는 거 외로 엄청나게 많아서 그런 거를 우리가 한번 경험해 보려고 한번 계획을 짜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어, 한번 경험을 취재차 한번 가보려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래서 영국이란 나라가 이 항공 문화에 대해서는 가장, 어, 많은 데이터, 정보, 역사, 환경, 인프라가 가장 많아요. 예, 그 참고로 말씀드렸고, 자, 자, 항공업계는 승객의 무게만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어도, 어, 약 십억 달러 정도의 연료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 추정을 한대요. 예, 그래서 승객의 무게를 이런 데이터만 정확히 알고 있어도, 자, 현재 셀프 서비스와 수화물 유료화 등 항공업계의 변화 흐름을 볼 때에 머지않아 승객 중량의 중량을 측정해야만 하는 시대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비용 절감 요구는 물론, 어, 여분의 연료 탑재로 인한 추가 오염 물질 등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한 인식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기 때문이죠. 요즘에 뭐 환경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플라스틱 없애기 운동도 많이 하고, 그래서 기술적으로 누구인지 모르게 불, 불특정 방식으로 측정한다면 승객의 불편함이나 거부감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다 하는 게 아니라 불특정으로 당신 너는 하겠어요, 해야겠어 이렇게 하는데 요거 갖고 거부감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또 모르다. 예. 아직 드물기는 하지만, 어, 여행객의 특성 때문에 이미 탑승객의 무게를 측정해 항공기 비행 무게를 반영하는 항공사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예, 사모아, 아까 말씀드린 남태, 남태평양의 사모아라는 지역 아실 거예요. 멋있는 휴양지입니다. 예. 사모아인은 다른 태평양 국가와 마찬가지로 비만율이 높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비만 국가 십 개국 가운데 이 태평양 군도 국가가 아홉 개를 차지하고 있으며 사모아는 그 중에서 여섯 번째 해당할 정도로 비만에 대한 승, 그 심각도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예. 자, 항공기 탑, 성능상 탑승, 어, 탑재할 수 있는 무게가 제한이 되는데 특히 이륙 성능을 좌우하는 최대 이륙 중량에 영향을 주는 것은 화물과 승객의 무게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비행기가 뜰 때, 예, 뜰 때 최대 이륙 중량에 영향을 주는 것은 짐, 화물과 승객의 무게라고 하네요. 그래서 화물이나 수화물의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다 무게를 재고 탑승하기 때문에 항공기 무게 중심, 그 다음에 비행 계획에 반영할 수 있지만 승객의 무게는 정확하지 않고 추정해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항공기에 탑재되는 존재 가운데 무게를 잴 수 없는 승객과 승객이 휴대한 소지품에 대한 무게는 적절한 주기로 실측을 하여, 실측, 측량하여 표준 무게를 설정해 항공기 운영에 반영하는데 이것이 승객 표준 무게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에프에이에이나 유럽 이에이에스에이 등은 이 무게를 검토해 표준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 표준 가이드라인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요거 뭐, 음, 동계가 겨울철이 조금 더 무겁긴 하는데, 어, 뭐 성인 남성, 어, 뭐 구십에서 구십삼 킬로그램, 여성 팔십일에서 팔십삼, 소아는 팔, 삼십칠에서 삼십구 킬로그램, 뭐 그 다음에 다른 가이드라인도 뭐 한 팔십팔에서 구십삼, 칠십, 칠십사, 삼십삼, 삼십이 요 정도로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요거에 따른 어떤 표준을 삼고 있대요. 음. 그래서 이 무게가 지역별의, 지역별 인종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구상의 모든 항공사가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지만 그 외 지역인 아시아나 아프리카 지역 등 은 미국, 유럽 승객보다 실제 무게가 적다는 데서 대부분 항공사가 어떠한 이런 가이드라인, 표준을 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뭐 국내선이 아닌 경우 비행기라는 건 국제선, 국, 나라별 나라, 국가별 국가, 대륙별 대륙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아시아인이나 아프리카인은 조금 그 전체적으로 서양인들에 비해서 무게가 좀 덜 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유럽 서양인들은 좀 아시아 인종에 비해서 좀 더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밸런스 같은 것들을 그 고려를 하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겠죠. 예. 그래서 만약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친환경 시대가 계속 어, 화두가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뭐 우리가 이제 뭐 커피집에 가면은 뭐 플라스틱 제품 안 쓰잖아요. 테이크아웃 빼고는. 이런 걸로 기인했을 때 어, 환경, 친환경, 연료 절감, 그 다음에 친환경 차원에서 이런 아젠다, 이슈가 더 커지면 분명히 머지않은 미래에 어, 이 비행기 타는 그 승객의 무게를 재서 어, 뭐 당분간은 뭐 당장 시행을 하지 않겠지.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시범적으로 실험을 해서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아, 이것이 항공기의 연료의 효율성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뭐 하다못해 이럴 수 있겠죠. 뭐 지금 뭐 저비용 항공사에서 하는 것처럼 기내식을 주거나 짐을 붙일 때 돈을 더 주거나 덜, 덜, 덜 내거나 하는 것처럼 뭐 이런 가이드라인, 뭐 성인 팔십팔에서 몇 킬로 요 사이에서 크게 오버하는 사람일 경우 어, 돈을 더 내거나 어, 뭐 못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금을 몇 퍼센트 더 지불하게 하거나 이게 어, 머지않은 미래에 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또 승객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날 수도 있는데 어, 어쨌든 항공사에서 이렇게 밀어붙이면, 그리고 또 이런 항, 이런 부분들이 전 세계 항공사로 쫙 퍼져버리면 음, 정말 어렵지 않게 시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여행중계소 이 부장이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에, 뭐 제가 뭐 환경, 친환경주의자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어, 요런 거 한번 또 그냥 뭐 재미삼아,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게 또 언제 올지 모르고, 예, 한번 그런 거 한번 또 짚고 넘어가 보는 것도, 어, 우리 또 여행중개소에서 <laughs> 우리 그 들어주신 구독자분들한테 또 좀 이렇게 필요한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저희가 이런 거 한번 또 알고 나면 또 이렇게 한번 어디 가서 요거 썰 한번 풀 때 <laughs> 좋잖아요. 항공기 딱 타서 어, 이게 뭐, 뭐 이런 일인데 이럴 것 같아. 뭐 이렇게 또 여자친구분들이나 연인분들 이렇게 한번 풀어주시면 <laughs> 예, 뭐 또 좀 그렇잖아. <laughs> 있어 보이잖아. 예, 그래서 한번 도움되고 이래저래 <laughs> 뭐 특별히 여행 정보도 없었고, 예, 근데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사실 제가 그냥 모르는 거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한번 참고 삼아 들어 보시라고 <laughs> 예, 했습니다. 자, 저희 여행중계소 앞으로 더 좋은 어, 여행 컨텐츠로 어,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여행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여행중계소 이부장이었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건데 요즘에 구독자 상승폭이 조금 어, 정체됐습니다. 여러분 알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